168번입니다. 원 밖의 점 P와 원 위의 점 Q에 대하여 OP, 선분 OP 길이의 최소값이 3일 때 양수 아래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요. 그림을 그려보면 원을 그려보고요. 중심이 마이너스 5,4가 되고요. 반지름이 R이죠. 자, 바깥쪽에 한 이쯤에 있다라고 놓을까요? 아무데나 상관없어요. 바깥쪽 뭐 여기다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마이너스 1,1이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P점이에요. 자, 원 위점 Q가 있는데요. 어디에 Q가 있어야지 최소냐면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란 말이에요. 연결을 했을 때 여기, 연결을 했을 때 여기 요 원 위에 여기 있을 때가 바로 최소값이 돼요. 요게 바로 최소값이에요. 요 길이가 우리가 3이 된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일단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죠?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 D를 구해 보겠습니다. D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X끼리 빼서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 빼주면 되죠? 3의 제곱 9 루트 25니까 5가 나오죠? 5에서 뭐를 뺄 거냐면 반지름을 뺄 거예요. 반지름을 뺄 거라고요. 반지름 여기가 5니까 여기가 5니까 여기 5니까 반지름은 2가 되겠죠. 그냥 암산 되겠네요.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3이니까 요 반지름은 누가 나온다? 2가 돼야 되겠죠. 얘와 얘 더해서 5가 나오지 않습니까? 자, 5에서 반지름을 빼주면 누가 나온다? 요 길이 3이 나오니까 R은 뭐가 나옵니까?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.